짱구들 안녕? 어, 이항분포 하도록 할게. 뭐 이산 확률 어, 분포의 마지막이고, 그 다음에 연속 확률 분포에 이어지는, 그지? 얘가 어, 다리 역할을 하지. 자, 우리 다 잘 알고 있으니까 문제를 통해서 또 한번 점검하자. 이항분포를 따른대. 자, 얘의 표준 편차는 결국은 얘, 자, 이거잖아. 자, 삼 엑스 마이너스 사는 삼 시그마 x잖아. 그럼 분산 구해야지. 분산. 분산. 왜냐면 얘는 결국 이거잖아. 이거잖아. 그지? 분산. 자, 평균은 M은 엔피잖아. 이십이네? 그지? 그 다음에 분산은 뭐 이렇게 나타낼까? 그지? 분산은 어떻게? 엔피큐 일, 사, 십육이지? 자, 됐니? 그러니까 십육이니까 여기 들어가면, 그지? 삼 곱하기 루트 십육이니까 삼, 사, 십이. 답은 일 번이 되겠지. 알겠지? 음. 엠피, 엔피큐. 그것만 알면 되지? 그 다음 확률 변수 X가 이걸 따르고 X의 평균이 사십이래. 그럼 뭐야? 엔피가 사십이래. 아하, P는 오분의 일이군요. 분산은 그러면 사십 곱하기 오분의 사지 뭐. 그지? 자, 엔피큐니까 일, 팔, 팔, 사, 삼십이. 알겠지? 음. 확률 변수 X가 이항분포 얘를 따를 때, 자, 얘는 구 브이엑스 구하라는 거지? 알겠지? 구 브이엑스 구하라는 거야. 그러면, 자, 엔피큐잖아. 구 곱하기 육 피 큐. 그러면 이, 이, 육이 십이. 껌이지 뭐. 그지? 자, 그 다음에 이의 이엑스 플러스 오가 십삼이면 얘는 뭐 사네. 그지? 이엑스가 사야. 그러면 삼분의 n이 사야. n은 십이. 답은 삼 번. 됐지?
자, 음, 저걸 따른데, 그러면 이엑스는 구 피, 브이엑스는 당연히 구 피큐가 되겠지. 이엑스는 구 피, 브이엑스는 구 피큐가 되지. 근데 이엑스의 제곱, 이엑스의 제곱, 아, 팔십일 피의 제곱이 브이엑스 구 피큐래. 그럼 이렇게 하자. P, 일 마이너스 피로 하자고. 어차피 Q는 일 마이너스 피니까. 됐니? 그럼 일, 구. 어차피 P는 양이잖아. 어, 나눠버리면 돼, 그냥. 나눠버리면 돼. 됐니? 음, 그러면은, 마이너스 P가 넘어가면 십 피는 일. P는 십분의 일. 답은 사 번. 알겠지? 음. 막 나눠줘도 돼. 영이 아니면. 알겠지? 자, 어, 얘는 구 브이엑스가 사십이래. 됐니? 구 브이엑스가. 그러면 이제 브이엑스가 삼분의 n이잖아. 그게 다 구를 곱한 게 일, 삼, 삼 엔이 사십이래. n은 삼분의 사십이니? 어우, 쏘리. 그제? 그걸 안 했구나. 브이엑스는 n, 삼분의 일, 삼분의 일을 곱해야지. 엔피큐가 돼야지, 그지? 걔가 브이엑스잖아. 그러면 구 곱하기 n 곱하기 삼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이는 사십이래. 이렇게 되니까 n은 이십이지? 음, n은 이십이 되겠다. 자, 됐지? 음. 얘를 따른 x에 대해서 얘는, 음, 얘는 뭐 사분의 일 브이엑스가 오래. 그러면 브이엑스는 이십이지 뭐. 그러면 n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엔피큐가 이십이래. 팔십이네, n은. 그지? 양쪽에 사를 곱하면. 됐니? 자, 얘를 따르고, 어, 쟤들아. 자, 됐지? 음. n, 분산 자체가 이거잖아. 제곱의 평균 마이너스 평균의 뭐니? 평균의 제곱이잖아. 됐지? 그러니까 자, 저기 저대로 넣어보면 되지. 이엑스의 제곱은 브이엑스 대신에 얘 넣는 거지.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의, 자, 이엑스의 제곱은 브이엑스 더하기 이십오래잖아. 그러고 나니까 이, 이 이렇게 되지. 그럼 넘어가면 이엑스의 제곱이 이십오래. 이엑스의 제곱이 이십오래. 알겠지? 그러면은 평균이, 자, 이엑스가 지금 그대로 지금 넣은 거야. 알겠지? 그리고 뭐 여기서는 이엑스가 뭐 마이너스는 오, 오는 없잖아. 그치? 이엑스 오밖에 안 되겠네. 이엑스는 오야. 이분의 n이지. 이분의 n이 평균이니까 오, n은 십이 되겠다. 답은 일 번. 알겠니? 음. 자, 그 다음 얘를 따르고 분산이 육이래. 자, n 사분의 일, 사분의 삼이 육이래. 엔피큐가 육이래. 됐니? 약분하면 일, 이. n은 삼십이가 되겠구만. 알겠지? 그냥 공식하고 있는 것 같아, 공식. 자, 평균이 팔십 피가 이십이래. 그럼 P는 사분의 일이래. 사분의 일이래. 분산은 엔피큐잖아. 엔피큐. 그러면 이십 곱하기 엔피 곱하기 Q. 사분의 삼이지. 일, 오, 오, 삼, 십오가 되겠지. 얘가지 십오가 되겠다. 그 다음에 음, 이항분포를 따른대. 칠, 이, 엑스는, 자, 이게 뭘 뜻하는 거 알지? 이항분포는 독립시행의 확률을 따르잖아. 얘는 n이 확률이야. 아, 그러면 엔씨 십 씨 사, P에 사, Q에 육, 그지? 엔씨알, P에 R, Q에 엔 마이너스 R은 삼분의 일의 독립시행의 확률을 따른다 했다. 이항분포를 따르는 건. 자, 삼분의 일, 피엑스는 오니까 십 씨 오, P에 오, Q에 오 이렇게 되는 거지. 이해됐지? 이, 이걸 식으로 세울 줄 알아야 돼. 자, 십 씨 사, 피 사, 일어날 확률, 일어나지 않을 확률. 삼분의 일 곱하기 십 씨 오, 피 오, 큐 오. 자, 그럼 나눠줄게. 이거 약분 하면 얘는 Q만 남고, 얘 나눠주면 얘 P만 남고. 됐니? 음. 자, 얘 십, 구, 팔, 칠, 사, 삼, 이, 일, Q. 그지? Q. 그 다음에 삼분의 일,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P야. 물론 이제 일 마이너스 P로 좀 이따 고치기로 하고. 그럼 이제 우리가 약분을 요렇게 시킬 수 있지. 사, 삼, 이, 일, 사, 삼, 이, 일. 그지? 그 다음에 칠, 팔, 구, 십, 칠, 팔, 구, 십, 일, 이. 얘는 일 마이너스 P니까 일 마이너스 P는 오분의 이 피. 그럼 넘기면 오분의 칠 피는 오분의 칠 피는 일이니까 P는 칠분의 오네. P는 칠분의 오. 그러면 이 X가 십 곱하기 칠분의 오야. 십 곱하기 칠분의 오. 그게 다 칠을 곱하래. 오십이 되겠네. 알겠지? 이 왜 약분되는지 알지? 어차피 사, 삼, 이, 일 곱하고 사, 삼, 이, 일 곱하면 약분되잖아. 그치? 그 다음에 십구, 팔, 칠 나누고 십구, 팔, 칠 나누면 약분되지. 알겠지? 그리고 Q는 일 마이너스 P고 항상. 그 다음에 이항분포, 독립시행의 확률, 그 N의 시행에서 R회 일어날, 일어날 확률이 P고 일어나지 않을 확률이 Q고 엔씨알, P의 R, Q의 엔 마이너스 R. 구체적으로 확률 구할 때 무조건 알아야 돼. 자, 십이 번 할게. 확률 변수 X가 얘를 따른대.
자, 확률 변수 얘의 평균과 표준 편차가 저렇대. 자, 그러면 자, 평균 먼저 할까? 이에 이엑스 마이너스 오가 백칠십오면, 자, 이에 이엑스 마이너스 오가 백칠십오니까 얘는 구십 차지하지? 아, 이엑스는 구십, 엔피는 구십. 그 다음에, 자, 얘 표준 편차가 얘면, 자, 브이 이 엑스 마이너스 오는 사 브이 엑스, 얘가, 얘 표준 편차 얘가 제곱하면 백사십사잖아. 그지? 그럼 얘 나눠주면 백사십사에서 사를 나누면 사, 삼, 십이, 사, 육, 삼십육이니? 그래서 브이엑스 구십 곱하기 엔피큐는 삼십육이래. 됐니? 자, 그럼 Q는 구십분의 삼십육인데 구로 나누면 십, 구로 나누면 사, 오분의 이인가? Q가 오분의 이면 P는 오분의 삼이야. 그러면 엔피가 구십이래. 엔피가 구십이래. 그러면 삼분의 오를 곱하면 일, 삼십, 삼십 곱하기 오는 백오십. 답은 오 번이 되겠다. 됐니? 너무나도 쉬운 내용들이지. 자, 피엑스는 X, 자, 봐. 양분포를 따르는 거. 이 독립시행의 확률이잖아. 독립시행의 확률. 그치? 영부터 보통 N까지. 됐지? 음. 자, 평균이 얘고, 분산이 얘래. 그러면 X가 이걸 따르잖아. N이 몰라. P. 그지? 이걸 따른대. 자, 그래서 엔피가 뭐라고? 일이래. 엔피가 일이래. 됐니? 그 다음 엔피큐. 엔피큐니까 그냥 Q가 십분의 구네. 엔피가 일이니까 Q가 십분의 구. 그럼 P는 십분의 일이네. 그럼 P가 십분의 일이니까 십분의 N은 일이니까 N은 또 십이네.
자, 됐니? 음. 그러면 이제 N은 십, P는 십분의 일, 십분의 일. 자, X가 이보다 작을 확률이면 영하고 일이지. 얘는 P, X는 영 더하기 P, X는 일이니까 됐니? 그럼 얘는 뭐 십이니까 십 씨 영, 십분의 일에 영, 십분의 구에 십 더하기 십 씨 일, 자, 십분의 일에 일, 십분의 구에 구. 독립시행의 확률을 따르니까. 자, 그럼 얘는 뭐 일이니까 무시하고 십분의 구에 십 제곱 플러스 얘 또 일이네. 십분의 구에 뭐야, 얘도 구 제곱이야? 아, 얘는 십분의 구에 십 제곱, 얘는 그지? 십분의 구에 구 제곱. 그럼 십분의 구에 구 제곱으로 묶을까? 십분의 구 플러스 일. 자, 그러면 십분의 십구 더하기 십분의 구의 구 제곱 일 번이네. 알겠지? 자, 여기까지 하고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올게.